서해 놀러갔다가 실제 총 발견한 이야기. 해산물이 먹고 싶어 집 근처 바닷가인 서해안으로 놀러갔었다. 갯벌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뭔가 절대 여기 있으면 안 될 법한 실루엣의 물건이 눈에 들어왔다. 남편한테 저거 총 아니야? 라고 물어봤는데 뭐 라이터나 장난감이겠지 했다. 집에 와서 친구들한테 사진을 보냈더니 다들 신고하라는 분위기로 말하길래 다시 사진을 보니 보면 볼수록 장난감의 비주얼이 아니었다. 플라스틱일 리가 없는 질감, 아무리 봐도 쇳덩어리 같아 보였다. 쓸데없이 공권력을 낭비하게 될까봐 챗GPT에 검색을 해봤는데 실제 존재하는 모델이랑 똑같이 생겨 총기 신고법을 검색해보니 해당 지역 민원실에 신고하라는 글이 있어 신고를 하고 연락이 민원실에서부터 지구대, 경찰청, 군부대에서도 왔으며 1차 세계대전 때 사용된 실제 총기라고 확인됐고 작동이 안 되며 군부대, 경찰, 북한 쪽에 관련된 총기도 아니라고 마무리되었다.